짠! 화요일입니다. 커피를 좀 사러 갈게요. 얼그레이 초코쿠키랑 아이스 라떼 가져갈게요.
아이스 라떼 원두는 어떻게 드릴까요?
고소한 걸로 블루 주세요.
네.
짠! 퇴근하고 오고 있고요. 오늘 비가 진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지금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서 제가 오늘 기름을 넣고 왔는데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추워져가지고 내일은 제가 연차를 냈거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안건은 아기가 그렇게 몸이 좋지가 않아요. 사실 애들은 겨울에 너무 약한 것 같아요. 겨울에 날씨가 조금 추워져도 또 몸이 헬롱헬롱 해가지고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이유는 제가 그 3월 달에 숲 어린이집으로 옮겨요. 이게 숲 어린이집이자 유치원인데 제가 안 그래도 좀 숲 유치원, 숲 어린이집에 대한 좀 목마름이 있었는데 두 가지 이유로 인하여 일단 내일은 제가 가정보육을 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아마 내일은 그 영상을 찍을 시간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내일 또 찍을게요. 안녕. 와우.
이거 뭐야?
비가 눈이 오네. 눈이 내리네.
와.
우와.
와.
우와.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눈이 내린다. 우와.
예, 옛사랑이 지금의 사랑이 될 수도 있다.
<laughs> 우와, 우와. 무장했어, 완전 무장. 눈이 엄청 많이 와. 응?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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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슝!
유, 유.
유, 유. 하러 갑니다. 엘리베이터는 언제쯤 되는데? 아직 안 열렸고. 지금 여기랑 여기는 안 열렸고 여기. 와, 미치겠다. 지금 전체 정전이 돼가지고 저도 지금 겨우 양치만 하고 나왔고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한치 앞이 지금.
말이거든요.
아, 미치겠다 진짜.
사실상 선전은 눈 보는 것보다 올림픽 보는
언제 갈 수 있을까? 짠! 무사히, 무사히인가? 어떻게든 왔습니다. 갈 때 출근길은 한 4시간 걸렸거든요. 다행히 올 때는 2시간 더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늘 느끼는 거지만 눈이 오는 게 어릴 때만 좋아요. 어릴 때만. 내가 진짜 눈을 싫어하는 건 정말 성인이 되면, 성인도 아니죠. 진짜 한, 공감하시지 않으시나요? 진짜 이거 한, 나만 그런 게 아닐 거야. 이거 분명히. 눈 오는 게 진짜 저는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아무튼 그렇고 도착을 했습니다. 빰! 짠. 아이 진짜.
금요일입니다. 우리 지디님이 컴백을 해가지고 제가 요즘 너무 신납니다. 마마 보셨나요? 너무 재밌죠? 오늘은 조금 조금 고된 하루였어요. 모르겠어요. 조금 생각이 많아지는 날이었어요. 제가 요즘에 좀 여러 가지 이제 고민? 걱정? 또는 이런 게 좀 많아지는 시기여가지고 아가를 제대로 못 보니까 아가도 좀 몸이 그렇게 막 건강해지지 않는 것 같아서 저는 일도 열심히 하고 아가도 잘 키우고 싶은데 뭔가 두 개를 다 놓치는 느낌이 드니까 조금 지금 약간 얼이 빠져있는 상황이긴 해요. 사실은 갑자기 조금 뭔가 환경이 또 바뀌어 버리니까 제가 또 지금 기분이 영 그렇네요. 이게 신경이 계속 곤두서인 상태니까 아무래도 제가 막 이렇게 100% 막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보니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아요. 기분이 정말 썩 좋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이겨내겠고 적응해내겠지만 지금 내 앞에를 보여드리고 싶네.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 지금 여기가 지금 와, 여러분 이번엔 눈이 경기도에 엄청 많이 왔대요. 경기도에만. 와, 지금 진짜 끝내주거든요. 지금 거의 도로가 지금. 우리 빙판길 조심해야 돼요, 항상. 여러분은 좀 별일 없으시나요? 모르겠습니다. 러닝을 갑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힘들다. 응? 뭐야? 어? <laughs> 아침부터 말씀. <laughs> 슝. 하나 더. 슝. 세 개? 네 개 해줘.
네 개.
욕심쟁이네.
네 개 해줘?
응. 응? 누구야 이거? <laughs> 어? 누구지? 누구지? 여기 이쁘네. 아빠 디디 그만.
이거.
뭐죠?
아빠 뭐야, 아빠?
아빠 올 거야.
이거 뭐야?
치즈.
지금 엄마.
응.
그때.
주피책이야?
뚜비.
엄마 봐봐. 찾았다.
뚜비. 따다다.
찾았다.
뚜비. 뚜비. 뚜비.
<laughs> 찾았다, 추피책.
이거.
그거 고르는 거야, 방금? <laughs> 고르는 거야?
이거.
뭐해? 어디가? 여기 있네. 케이크 먹을까? 헉, 이거 맛있겠다, 오믈렛 토스트.
응. 어, 응. 아빠가 잡아줄게. 저 식판은 완전 엄마 닮았네. 아, 아빠, 아, 아, 아.
아빠 아니야.
<laughs>
<laughs>
응, 알았어.
뺏어가지 말래잖아.
이제 다 먹었어.
짠! 주말의 만찬. 짜잔. 먹어볼까?
음.
음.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다.
음.
고기가 근데 그 전과보다 조금 별로. 그래? 약간 냄새 나더라고, 고기가.
근데 코스트코 고기 유명하지 않아?
그러니까 근데 이번 게 조금,
음. 상품 자체가.
음.
운동 끝내고 지금 <clears throat> 서울은 안 이러겠죠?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앞뒤 봐봐 이거.
아, 그걸 못 찍었네. 그걸 찍어야 되는데.
왜? 뺏어 먹고 한 것도?
예. 이.
아, 그렇네. 내가 이거 먹을게.
아니, 이걸 해서 고기를 갈비살을 주고.
지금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요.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드디어 이 아이를 제거하러 갑니다. 계속 고민을 하다가 새해가 되기 전에 결심을 했습니다. 새 눈을 이게 시술이 한 번일 수도 있고 두 번일 수도 있는데 한번 담아볼게요.
붐. 요, 아이, 요, 아이, 요.